안녕하세요. 세실플라워 조은주입니다. 오늘은 셀프 웨딩 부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부케를 만들 때 재료를 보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재료는 여기 카라릴리, 그리고 화이트 작약, 아스틸베, 블로초, 유니폴라, 피어리스, 그리고 아스크레피아스, 그 다음에 엄브렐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일단 카라릴리를 먼저 주지를 잡아볼 건데요. 카라릴리는 이렇게 보시면 물관이 있어서 이런 것 미리 잘라 놓으실 때는 반드시 가위보다는 이렇게 칼로 끝 이렇게 잘라 주시면 물관이 망가지지 않아서 훨씬 좋습니다. 카라릴리 위치 한번 잡아보고요. 메인으로 이렇게 주지가 될 수 있는 부분에 카라릴리를 넣을 거라서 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트라이앵글로 해서 모양을 잡고요. 카라릴리는 이렇게 내가 좀 움직이고 싶을 대로 이렇게 살살 마사지 하듯이 눌러주시면 모양이 또 휘어진 것도 예쁘게 모양이 잡힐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부케는 전체적으로 카라릴리긴 하지만 약간 내추럴한 느낌을 주는 부케라서 너무 딱딱한 느낌이 안 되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작약을 넣을 거예요. 작약은 요 바인딩 포인트가 되는 지점에 잎은 다 떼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얼굴 좀 작은 것들은 약간 위쪽으로 카라릴리 사이사이로 좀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얼굴 큰 건 조금 위쪽, 얼굴 핀 작약은 포인트가 되는 앞에 사진을 찍을 거니까 앞쪽으로 이렇게 돼서 카라보다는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스크레피아스, 전 이거 발음할 때마다 혀가 꼬이는데 아스크레피아스, 요거는 가운데에다가 필러처럼 조금 비어진 부분 쪽에 넣어주시고요. 요런 거 넣을 때는 좀 덩어리진 것들은 너무 카라리를 이렇게 가리는 정도로 하시지 말고 약간 아래쪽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느낌, 좀 공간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런 꽃도 아스틸베 같은 걸로 약간 요렇게 율동감 있게 볼륨감 느낄 수 있게끔 사이에 좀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유니폴라로 해주시는데, 지금 유니폴라는 이렇게 보시면 원래 유니폴라는 이렇게 잎들이 많은데 약간 보리처럼 노랗게 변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잎을 떼어주시는데 거꾸로 이렇게 띄면 이게 꺾이니까 위로 이렇게 잎을 위쪽으로 잡아 당겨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면 되고요. 유니폴라 같은 것도 지금 카라릴리가 좀 밋밋하고 심심한 감이 있고 내추럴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만 하면 좀 지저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개 정도 아니면 3개 정도로 그룹핑해서 받쳐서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너무 높아서 한번 가위로 카라릴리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잘라놨고요. 그다음에 다시 한번 아스틸베 코, 그다음에 요런 지금 불로초 같은 거 사이사이에 이렇게 좀 그린감 있게끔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부케는 집에서 하실 때는 거울이 있으면 거울인 데서 이렇게 전체적인 모양을 한 번씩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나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피어리스. 근데 지금 피어리스는 좀 덩어리감이 너무 커서 조금 잘라서 쓰려고 하는데요. 메인으로 앞쪽으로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 나게 주시고 이렇게 뒤에 받쳐주시고요. 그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여기 아스틸베가 너무 뭉쳐서 그리고 아스틸베는 그만 넣을까요? 여기다 한 군데 조금 더 넣어줄게요. 엄브렐라라는 식물은 요거는 드라이로도 많이 쓰는데요. 시장에서는 요걸 말려서도 드라이로 팔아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식물인데 요런 이렇게 밑에 받쳐주는 역할로 조금 더 약간 내추럴한 느낌이 들 수 있게끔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고요. 카라릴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잘라버리면 밑에가 많이 망가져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요 바인딩 포인트 부분에 부케로 할 때는 카라릴리가 물관이 잘 망가져서 저는 주로 이 테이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테이프로 손 위쪽으로 테이프를 이렇게 사선으로 놓은 다음에 잡아서 돌려주시면 스카치 테이프가 약간 탁 붙는 느낌이 있어서 카라릴리 줄기들도 상하지 않고 잘 유지가 되고요. 부케는 요 손잡이, 바인딩 포인트 손잡이 잡은 데서 5에서 5cm 정도, 5에서 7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 또 너무 짧으면 부케를 들 때 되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보시고 하시면 돼요. 사선으로 원래 잘라서 물에다가 꽂을 때는 사선으로 자르는 게 맞는데요. 지금은 부케를 할 거라 끝이 다 일정해야 모양이 예뻐서 마무리는 이렇게 카라릴리 살짝 일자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카라릴리 부케를 리본으로 마무리할 건데요. 리본을 할 때 여기 손잡이 잡는, 신부가 손잡이를 잡는 부분은 리본으로 마무리할 거고요. 리본을 이렇게 잡아서 아래로 사선으로 내려서 그 다음에 리본이 이렇게 신부가 드는 이쪽으로 리본이 한 번 더 예쁘게 묶어주시면 마무리. 집에서 셀프 웨딩을 준비할 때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부케 스타일의 hand-tied 부케 스타일의 부케입니다.
리본은 이거는 부케가 조금 더 잘 내추럴한 느낌 때문에 너무 큰 리본을 하시지 말고요. 이렇게 간단한 리본으로 마무리를 하셔서 정리하시면 훨씬 예쁘게 됩니다. 오늘은 요즘에 셀프 웨딩 아니면 아주 작은 소 웨딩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본인이 집에서 하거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라로 만든 내추럴한 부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